광주 첨단지구에 탁 트인 영산강이 한눈에 보이는 오피스텔이 분양됩니다. 토광건설은 24일 광주 첨단지구 쌍암동에 짓는 지하 3층, 지상 20층에 총 468세대 규모의 오피스텔 모델하우스를 공개하고 본격적인 분양에 나섰습니다. 이 오피스텔은 TV와 에어컨, 세탁기, 냉장고 등 일반 생활 필수품의 최첨단 인공지능 IoT 시스템과 영화룸, 미세먼지 안심 방진망을 광주에서 처음 채택했다고 밝혔습니다.
풀옵션 구성으로 시스템 에어컨, 세탁기, 빌트인 냉장고 등 full furnished 입주 공간으로 저희가 선사해 드리고 있고요.
가장 큰 장점은 탁 트인 영산강을 바라볼 수 있고 주변의 첨단 산업단지와 장성 나노산단 입주업체 직원들의 임대 수요가 풍부하다는 점입니다. 또한 사통팔달의 특급 교통망에 롯데마트와 영화관, 병원 등 생활편익시설이 즐비하고 체육공원과 쌍암공원, 영산강 수변공원을 끼고 있어 다양한 생활체육과 쾌적한 자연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.